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브리스번에 있는 KO 4x4 그 친구들과 함께한 2박 3일 일정 그 두 번째 영상입니다. 호주 전역에 있는 오프로드를 즐기시는 분과 함께 하겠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그 첫 번째, 그 첫 걸음으로 브리스번 4x4 KO 4x4 팀들과 함께 2박 3일 일정으로 행사 하여간 만나서 너무 재밌게 놀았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가까운 캔버라, 아들레이드, 멜번, 퍼스 어디든지 오프로드를 하는 팀이 계시다 그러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달려갈 수 있으면 달려가고요. 너무 멀면 비행기 타고 가든지 아니면 뭐 영상으로만 뭐 그죠, 어쩔 수 없지요. 뭐 하여간 그렇게 할 테니까 꼭 연락 주시라는 부탁드리고, 지난번 영상입니다. 말도 안 되는 뚝 떨어지는 코스, 그리고 절대 올라가지 못하는 코스, 그냥 죽으라고 밟고 올라가고, 물론 저는 안 갔습니다. 그죠? 아직 새 차라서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못 갔고요.
뭐 준비하시는 거세요?
그렇게 짧은 하루가 갔습니다. 하루가 가고 준비된 음식을 나눠도 먹고요.
많이 떨어지는데?
그리고 낮에 그 도요타 하일럭스 파란색 차량이 high low 기아가 안 들어갔습니다. two wheel drive밖에 안 돼가지고요. 어렵게 그냥 코스를 완주하지는 못하고 그냥 적당히 타다 왔는데, 저녁에 이제 한쪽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와중에 또 한쪽에서는 그 차를 또 고쳐야지 또 이틀을 놀 수가 있으니까 어떤 문제인지 우리 케빈 브라더가 차 밑에 들어가서 뭐가 고장이 났는지 확인도 하고요.
오일 아니야, 오일? 오일 아니야?
보시다시피 불 겁나 크게 피워서 서로 음식도 나눠 먹고, 하여간 이때 감사했던 게 브리스번 팀에서 고기를 엄청나게 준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잘 얻어 먹었고요. 보시는 저겁니다. 저게 그 four wheel high low를 스위치를 넣으면 모터가 딱 돌아가서 high low를 바꿔주는 기어인데, 아쉽게도 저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저게 깨졌습니다. 일부 부분이. 그래서 칼로 살살 갈아서, 그래도 또 살아있는 톱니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잘 끼워서 이렇게 연결하면 그 살아있는 부분에 연결이 되면 four wheel 기어가 들어가는 거죠. 근데 재수없이 거기에 또 잘못 물리면 안 들어가는 건데, 하여간 이 케빈 이 브라더가 이 예술입니다. 메카닉인데 잘합니다. 그래서 four wheel 기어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계속 저렇게는 못하죠. 결국 저 파트를 갈아야 되는데,
역시
진짜 아니네, 그죠? 1000불이네, 1000불. 예, 출장료 1000불을 요구하는 그런 참으로 아름다운 뒷모습 되겠습니다. 예, 캠핑의 맛은 이거 불멍 아니겠습니까? 그죠? 불 크게 피워놓고 밤새 따뜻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지미짱
토니짱
역시
돈짱 수짱
왜 이러는 거야?
케빈짱
아니.
K짱 마크짱
제니짱.
성규짱?
19년 맞나요?
네, 이제 19년.
코로나
코로나 때 딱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때 다들
일자리를 잃고 <laughs> 다들 취업 전서에서 나가고 나서 할 게 없다 보니 그죠. 오프로드에 빠지게 되었죠.
갑자기 다큐로 가. 뭐 피해자 모임도 아니고.
다 순정으로 만났었는데 차가
심지어 이 차가 아니었던 사람들도 많았고.
그렇지, 차 바꾼 사람도 많고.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아, 그죠, 맞죠. 네.
순수하게 그러니까 오프로드 좋아하는 사람만 지금 모여가지고 같이 다니고 놀러 다니고 캠핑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떻게 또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이렇게 또 즐겁게 산을 가니까 너무 좋죠.
유튜브도 하고.
이게 지분을 많이 차지하는.
캐빈 없으면 오프로드도 못 가죠, 저는.
근데 실제 그런 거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아, 든든하죠. 케빈이랑 같이 가면.
아, 맞아, 진짜 그래.
다 케빈 차 아니야?
다 케빈 차죠.
케빈 차.
저것도 제 돈이 들어갔다 뿐이지. 돈 번 거는 저 친구가 다 돈 번 거야.
얘가 가지고 있던 시간이 더 길었을 거예요.
네, 비가 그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 식사 끝내고 코스를 타기 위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일정은 두 가지로 잡았습니다. 콥스하버 여기에 부카 로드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길을 기준으로 해서 북쪽과 남쪽으로 코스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북쪽 코스, 1편에 보신 영상에서 위도우메이커라고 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있는 그 코스가 북쪽 코스고요. 그 북쪽 코스를 따라서 한 바퀴 도는, 그런 일정으로 오전 일정을 잡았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스카우트 폭포라는 곳이고요. 이 콥스하버 북쪽에 있습니다. 나름 유명한 폭포, 뭐 폭포라기보다는 그냥 물이 뭐 조금 떨어지는 막 그 정도인데 막 그냥 폭포라고 이름을 붙여놔서 나름 요겁니다. 요거 말도 안 되지, 그죠? 무슨 저게 폭포라고 해서 했는데, 보시다시피 비 엄청 내렸습니다.
야, 우리 팀 모터 뭐냐고.
네?
앞에 사람 뒷사람 간다.
앞에 가면 가야지.
앞에 가면 가야 돼.
시계. 진짜 마냥 허리 아픈데 안 돼, 감기 걸려.
시원한데요? 들어오시죠? 시원해. 자, 뉴사우스 팀! 뉴사우스 웨일즈! 와, 개찐인데? 갑시다!
여기 깊어요.
거기
깊어요.
야, 개미 어디 있어?
네, 방금 이 폭포는 여름에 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발만 담궈도 시원할 것 같고요. 물도 뭐 깨끗하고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게 북쪽에 셔우드 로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렇게 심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코스입니다. 이렇게 북쪽을 한 바퀴 도는 코스인데요. 이게 비만 오지 않았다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딱 재밌는 뭐 easy lift up만 한 차량이면 아무 문제 없는 그런 코스입니다. 그런 코스인데 뭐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도 비가 며칠이 왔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영상에서도 그냥 너무 비가 잘 보이는데요. 이날도 비가 계속 오다 보니까 온통 물웅덩이고 특히 일부 코스는 마드가 너무 이렇게 미끄러웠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또 그게 또 재미인데 또 이제 안전에 또 문제가 될 만큼 상당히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비가 안 온다 했을 때는 한 바퀴, 오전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 정도의 재밌는 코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코스였습니다. 또 하나는 비가 와서 이동에 조금 위험한 부분도 있지만은 또 이 비가 왔을 때 안개라든지 전체적인 풍경이 또 예술입니다. 그런 걸 감상하는 그런 맛은 또 상당히 좋았죠.
자, 다음 프라도 형님. <laughs>
사실 오르막이 좀 심하긴 했지만은 비만 오지 않아도 그렇게 까다롭진 않은데 비가 오다 보니까 헛바퀴가 훨씬 더 많이 도는 그런 코스였습니다.
올라가요? 네.
물 내려오는 길.
네.
실제는 최대한 부드럽게 하고 앞바퀴가 확실하게 올라왔을 때 그때는 확 쳐도.
준비되었습니다.
야, 저 어디 갔어?
쉽게 올라올 것 같은데.
영상 안 나왔어요. 다시 올라왔어요.
이제 제 차례입니다. 아시다시피 아직 페인트도 덜 마른 새 차입니다. 그래서 RPM 최대한 주지 않고 휠 트러블 최대한 주지 않고 타이어 또한 전혀 무리를 주지 않는 상태로 가볍게 올라가기 위해서 사뿐히 지려밟고 올라갔습니다.
길을 딱 보고 오시네. 여기라고?
예, 아쉽게도 비가 너무 내립니다. 계속 내리는 정도가 아니고 아주 그냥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원래 저희들이 오전 코스를 빡세게 타고 오후 코스도 탈 예정이었지만은 날씨가 안 도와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디가 캐빈 여기 아니야?
비는 끝없이 계속 폭우같이 막 내리고 그러는데 풍경이 너무 예뻤습니다. 시드니하고 또 다른 느낌이고요. 열대에서나 볼 수 있는 야자수 같은 그런 것도 곳곳에 있어서 시드니 저희들 특히 자주 가는 블루마운틴 근교의 산이란 또 다른 느낌인데 영상과 같이 이렇게 안개가 끼고 이러니까 풍경이 너무 예술이었습니다. 그래서 야, 비가 왔지만 이 풍경 너무 아름답다 해서 제가 영상으로 계속 촬영을 했습니다. 그냥 넘어가기에는 너무 아쉬운 그런 아름다운 풍경이었고요. 그리고 이날 오전 코스에는 산 전체를 전망할 수 있는 너무도 아름다운 두 곳의 전망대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장소고요.
오, 호이.
지비 형님 차 가져오세요.
근데 우리 산 언제 타?
여기 형님 코스 있습니다.
우리 산 언제 타?
네. 그냥
와.
위험해.
야, 위험해.
애기들 가면 안 된다. 큰일 나 진짜.
조심해야 돼.
방금 보셨지만은 약간은 황당합니다. 천길 낭떨어진데 앞에 아무것도 가림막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 중에 한 명인 이름은 못 밝힙니다. 테이라고 제가 이름은 못 밝히는데요. 바로 저기에서 그냥 떨어질 뻔 했습니다. 진짜 위험했습니다. 그리고 여긴 두 번째 전망대입니다. 셔우드 로드에서 쭉 가다 보면 있는 전망대인데요. 경치 너무 훌륭하고요. 여기에서 캠핑을 해도 좋겠다 할 정도로 상당히 아름다운 곳이었는데 무슨 lookout이다라는 이름이 없는 그런 전망대입니다.
어우, 아까보다 더하네 여기.
참고로 위도우 메이커 바로 가기 전 오른쪽에 절벽 벼랑 끝에 있는 전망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너무 아쉽게도 비가 많이 옵니다. 폭우가 계속 쏟아졌고요. 일기예보상으로는 이때 당시에 그 주 다음 주까지도 비가 오는 걸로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코스는, 그러니까 점심 식사를 한 후에 탈 코스는 나름 상당히 험한 코스인데 이런 비에 그런 코스를 갔다가는 바로 죽는다, 도저히 안 된다라는 판단에 너무 아쉽지만은 요걸 마지막으로서 오프로드 타는 일정은 끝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가까운 캔버라, 아들레이드, 멜번에 계신 오프로드를 하시는 분들이 팀이 계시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날아가든지 달려가든지 차를 타고 가든지 영 멀다 하면 중간에서도 만날 수도 있고, 이번 브리스번 팀과 같이 만나서 서로 즐거운 추억도 공유하고요. 그리고 아이디어 오프로드에 관한 여러 가지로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KO 4x4가 지난주에 글라스하우스라는 오프로드 코스를 타고 왔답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말도 안 됩니다. 그죠? 이런 코스를 타고 왔는데 제 생각이 났답니다. <laughs> 왜 내 생각이 나, 이 신나이 못하는데, 그죠? 하여간 이런 코스를 한번 타자 그러는데 내년에 제가 꼭 우리 시드니 팀들 끌고 올라가겠습니다. 저 코스를 탈지 안 탈지는 나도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꼭 가겠습니다. 브리스번 KO 4x4 너무 감사하고요. 더 많은 추억 공유할 수 있도록 쭉 연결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